안녕하십니까, 안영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우리가 유치권에 관한 문제를 풀어봐야 되겠죠. 유치권에 대해서 우리가 좀 어려워하시는 부분인데 실제로 충분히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주의할 점과 개념만 확실하게 정리하신다면 극복할 수 있으니까 어려워할 건 없거든요. 어차피 문제는 비슷비슷하게 출제되고 있거든요. 자, 함께 문제 풀어보도록 하죠. 자, 필수 기본 문제입니다. 1번입니다. 유치권자에게 인정되는 권리에 관한 설명 중 잘못된 것은이죠. 1번, 일정한 경우에는 유치물을 사용할 수 있다. 자, 원래 원칙적으로 유치권자는 유치목적물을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채무자의 승낙이 있거나 보존에 필요한 경우에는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정한 경우에는 맞는 지문이 되겠죠. 2번, 유치물의 과실을 수취하여 다른 채권보다 먼저 그 채권의 변제에 충당할 수 있다. 맞죠? 유치권자는 과실을 수취하고요. 수취한 과실로부터 변제 충당 받을 돈에서 까나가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2번도 맞는 지문이죠. 3번, 정당한 이유가 있는 때에는 감정인의 평가에 의하여 유치물로 직접 변제에 충당할 것을 법원에 청구할 수 있다. 맞는 질문이죠. 이거 우리가 간이변제 충당권이라고 하고요. 간이변제 충당권에 대해서 우리가 조심할 것은 <coughs> 임의적으로 자기 멋대로 직접 변제 충당하는 것이 아니라 법원에다 청구함으로써 충당하게 된다는 거 주의하셔야 되겠죠. 4번, 유익비를 지출한 경우죠. 자, 유치권자는 목적물을 점유하고 있기 때문에 필요비 유익비를 지출할 수가 있고요. 이 필요비 유익비를 지출한 경우에는 상환을 청구할 수 있어요. 특히 유익비의 경우에는 가치의 증가액과 지출 비용 중 둘 중에 하나를 누가 선택하냐면 채무자인 소유자가 선택하게 되는 거죠. 따라서 유익비를 지출한 경우 그 가액의 증가가 현존한 경우에 한하여 소유자의 선택에 쫓아 그 지출 금액이나 증가액의 상환을 청구할 수 있다. 맞는 질문이 되겠죠. 답은 5번입니다. 자, 유치권도 담보물권이기 때문에 경매권이 인정이 됩니다. 다만 경매대금으로부터 우선 변제권이 인정되지 않기 때문에 5번이 X가 되는 거죠. 또 인정되지 않은 게 뭐가 있죠? 물상대위권도 인정되지 않는다는 거 주의하셔야 되겠죠.
2번입니다. 민법상 유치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않는 것이죠. 않는 거. 자, 유치권은 법정담보 물권입니다. 따라서 일정한 요건을 갖추게 되면 당사자 간의 약정이 없더라도 성립하게 되는데, 주의하실 것은 당사자 간의 특약으로서 배제하는 것은 가능하거든요. 따라서 1번 유치권의 발생을 배제하는 특약을 하면 유치권은 성립하지 않는다. 맞는 지문이 되겠죠. 2번 유치권의 또 중요한 특징인데 채권이 변제기에 도래해야 됩니다. 만약에 변제기에 도래하지 않았다면 유치권이 성립되지 않기 때문에 2번 피담보 채권이 변제기에 있지 않으면 유치권은 성립하지 않는다. 맞는 지문이죠. 3번 유치권의 객체는 물건입니다. 따라서 동산일 수도 있고 부동산일 수도 있으니까 타인의 부동산뿐만 아니라 동산도 유치권의 객체가 될 수 있다. 맞는 지문이 되겠죠. 자, 유치권이 성립되고 유지하기 위해서 반드시 점유를 해야 되는데 그 점유는 적법한 점유여야 합니다. 따라서 불법 행위로 취득한 점유에 의해서는 유치권이 성립하지 않는다는 지문도 맞는 지문이 되겠죠. 자, 답은 이제 5번이 되는데 일단 유치권자는 필요비 상환도 청구할 수 있고 유익비 상환도 청구할 수가 있어요. 항상 조심하시는데 그 가액이 현존한 경우에 한해서 청구할 수 있는 것은 필요비가 아니라 뭐인 거죠? 유익비인 거죠. 따라서 5번 유치권자가 유치물에 관하여 필요비를 지출한 때에는 그 가액이 현존한 경우에 한하여 상환을 청구할 수 있다는 지문은 X가 된다. 왜냐하면 가액이 현존한 경우에 한하여 청구할 수 있는 것은 필요비가 아니라 유익비죠. 최근에 이 필요비와 유익비의 내용을 바꿔가지고 시험 문제를 잘 내고 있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2번 문제의 답은 5번이 됩니다. 3번입니다. 유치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찾으라고 합니다. 자, 변제기가 도래해야 유치권이 성립하죠. 따라서 1번 피담보 채권의 변제기가 도래하지 않는 동안에는 유치권이 성립하지 아니한다. 맞는 지문이고요. 답은 뭐죠? 1번이 되는 거죠. 자, 2번입니다. 중요하죠. 자, 유치권자가 유치 목적물을 사용할 수 있느냐? 원칙적으로 없다. 다만 채무자의 승낙이 있거나 보존에 필요한 사용은 가능한데, 자, 우리 판례에 따른다면 임차인과 같은 유치권자가 원래 목적대로 계속 사용하는 것은 가능하다. 왜냐하면 그 사용은 보존에 필요한 사용으로 이해하거든요. 따라서 2번 유치권자가 스스로 유치물인 주택에 거주하며 사용하는 것은 보존에 필요한 사용으로 이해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으로 보거든요. 따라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유치물의 보존에 필요한 사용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지문은 X가 되는 거죠. 3번 유치권자가 채무자의 승낙 없이 채무자 소유인 유치물을 타인에게 대여했어요. 자, 이런 건 의무를 위반한 거죠. 자, 의무를 위반하게 되면 채무자는 유치권의 소멸을 청구할 수 있고 소멸 청구가 있음 비로소 유치권이 소멸되는 거죠. 이로써 즉시 유치권은 소멸한다. X에. 또 하나 생각해 볼 것은 타인에게 대여하는 것이 혹시 점유를 상실하는 것은 아니냐. 만약에 점유를 상실한다면 유치권이 소멸해야 되거든요. 자, 타인에게 대여하게 되면 유치권자는 뭐가 되는 거죠? 간접 점유자가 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유치권이 성립되고 유지되기 위해서 반드시 점유를 해야 되는데 그 점유는 직간접을 불문해요. 따라서 타인에게 대여하는 것은 점유를 상실하는 것이 아니라 간접 점유이니까 대여하는 것만으로 유치권이 바로 소멸하는 것은 아니고요. 다만 채무자 측에서 유치권자의 의무 위반을 이유로 소멸 청구하면 그때 소멸하는 거죠. 3번은 X입니다. 4번 유치권 행사는 피담보 채권의 소멸시효 중단 사유에 해당한다. X입니다. <clears throat> 자, 유치권 행사하는 것은 말 그대로 유치권을 행사하는 겁니다. 채권 행사가 아닌 거죠. 따라서 유치권 행사하더라도 채권의 소멸시효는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4번은 X가 되는 거죠. 5번 우선변제권 없죠. 유치권에 의한 경매에서 유치권자는 일반 채권자보다 우선하여 배당을 받는다. X가 되는 거죠. 자, 이 문제 답은 1번이고 좀 신경 써야 될 문제입니다. 아, 중요하다는 얘기인 거죠. 4번입니다. 유치권에 대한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찾으라고 합니다. 1번 유치권자는 채권 전부의 변제를 받을 때까지 유치물 전부에 대하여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바 이를 유치권의 불가분성이란다. 맞는 지문이고요. 이러한 불가분성은 유치권뿐만 아니라 저당권자에게도 인정이 되고요. 특히 전세권의 경우에 전세금 반환채권에 대해서도 인정된다는 거 주의하셔야 되겠죠. 2번 유치권자는 채권의 변제를 받기 위하여 유치물을 경매할 수 있다. 맞는 질문이죠. 3번 유치권자가 유치권을 행사하고 있으면 피담보 채권의 소멸시효는 중단된다. X. 유치권 행사는 말 그대로 유치권의 행사일 뿐 채권 행사가 아니기 때문에 소멸시효를 중단시키지 않으므로 답은 뭐죠? 3번이 되는 거죠.
4번 채무자는 상당한 담보를 제공하고 유치권의 소멸을 청구할 수 있다. 맞는 지문이죠. 자, 채무자에게 소멸 청구권이 두 가지가 인정되는 거죠. 유치권자가 의무를 위반했다는 이유로 이루어지는 소멸 청구, 또 상당한 담보를 제공하고 소멸을 청구할 수 있는 거 맞는 지문이죠. 5번 유치권은 점유의 상실로 인하여 소멸한다. 맞죠? 반드시 점유를 하고 있어야 되고요. 어떤 이유든지 간에 점유를 상실하게 되면 유치권이 소멸되기 때문에 5번도 맞는 지문이네요. 5번 문제입니다. 유치권에 관한 다음 설명 중 잘못된 것은 1번 유치권은 우선 변제적 효력이 없어 배당 순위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부동산 경매의 경우 경락인에 대하여 그 변제를 청구할 수 없지만 인도는 거절할 수 있다. 맞는 지문이죠. 자, 원칙적으로 경매가 됐을 때 유치권이 소멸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경락인에 대해서 인도를 거절하는 것이 가능하죠. 다만 그 경락인에게 직접 변제해달라고 청구할 수는 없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므로 5번은 맞는 지문이죠. 2번 유치권은 일정한 요건을 갖추면 법률상 당연히 성립하는 권리, 법정담보물권입니다. 당사자의 합의에 의하여 성립하는 약정담보물권이 아니다. 맞는 지문이죠. 3번 유치권도 다른 담보물권과 마찬가지로 부종성, 채권이 존재해야 유치권이 존재할 수 있다. 수반성, 채권이 양도가 되면 유치권도 쫓아간다. 부종성, 수반성을 지닌다. 맞는 지문이 되겠죠. 답은 4번입니다. 참 쉽죠? 자, 유치권의 성립 요건은 뭔가요? 점유죠. 점유. 따라서 부동산에 대한 유치권이 성립하기 위해서 뭐 하면 돼요? 점유하면 되고요. 등기를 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따라서 부동산에 대한 유치권은 등기하여야 효력이 생긴다. X가 되고요. 답은 4번이 됩니다. 5번 유치권은 불가분성을 가지고 있어서 채권 전부의 변제를 받을 때까지 유치물 전부에 대하여 행사할 수 있다. 물론 맞는 지문이고 이게 불가분성인 거죠. 6번입니다. 유치권에 관한 틀린 것은이죠. 1번 유치권의 목적입니다. 물건 및 유가증권이죠. 동산, 부동산 및 유가증권이에요. 따라서 목적이 될 수 있는 것은 동산과 유가증권의 하나며 부동산은 제외된다. X고 답은 1번입니다. 이렇게 쉽게 나올 때도 있습니다. 2번 점유를 상실하면 유치권 소멸하고요. 3번 유치권자에게는 우선 변제권이 없고요. 다만 4번 유치권도 담보물권으로서 경매권이 있고요. 5번 유치권이 경매가 이루어지게 되면 유치권은 원칙적으로 소멸하지 않기 때문에 5번 유치권자는 경락인에게 대항할 수 있다는 지문도 맞는 지문이 되겠죠.
7번입니다. 다음 중 유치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채무자 소유가 아닌 타인의 물건에 관하여도 유치권은 성립할 수 있다. 맞는 지문이죠. <coughs> 자, 유치권은 물권입니다. 절대권입니다. 따라서 채무자가 아닌 제3자, 타인에게도 유치권을 가지고 주장할 수가 있으니까 1번은 맞는 지문이죠. 2번 채권이 목적물의 반환 의무와 동일한 사실관계로부터 발생한 경우죠. 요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 잘 안 드리는데 시험에 잘 안 나오기 때문인데 아무튼 끝까지 읽어볼게요. 채권이 목적물의 반환 의무와 동일한 사실관계로부터 발생한 경우에도 유치권은 성립한다. 맞는 지문이거든요. 자, 이런 얘기입니다. 동일한 사실관계하면 뭘 생각하시면 되냐면 우연히 물건을 맞바꾸어 간 경우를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우연히 물건을 맞바꾸어 간 경우에는 네가 안 주면 나도 못 돌려주겠다 라고 상대방이 돌려주기 전까지 반환을 거부할 수 있겠죠. 그럼 뭐가 떠올리냐면 동시이행 항변권이 떠올라요. 근데 문제는 동시이행 항변권이 성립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쌍방간에 쌍무계약이 존재해야 돼요. 동시이행항변권은 뭐가 반드시 존재해야 된다고요? 쌍무계약. 근데 우연히 물건을 맞바꾸어 간 경우에는 쌍무계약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네가 돌려주지 않으면 나도 못 돌려주겠다라는 것은 동시이행 항변권일 수는 없는 거죠. 그럼 그 법적 근거가 뭐가 되느냐에 대해서 우리 통설은 유치권으로 이해합니다. 다시 한번요. 자, 우연히 물건을 맞바꿔 간 경우에는 당신이 안 돌려주면 나도 못 돌려주겠다고 반환을 거부할 수가 있는데 동시이행 항변권일 수는 없다. 왜냐하면 동시이행 항변권이 성립되려면 쌍무계약이 존재해야 되니까. 그럼 뭐냐? 우리 통설은 유치권으로 이해를 합니다. 따라서 2번 채권이 목적물의 반환 의무와 동일한 사실관계로부터 발생한 경우에도 유치권이 성립된다는 것이 우리 통설의 태도이기 때문에 맞는 질문이죠. 시험에 잘 안 나옵니다. 3번 유치권자에게는 우선 변제권이 없으나 채무자가 파산한 경우에는 별제권을 갖는다. 맞습니다. 자, 별제권이라는 것은 파산했을 때 채무자가 별도로 돈 다 달라, 별도로 완제해 줄 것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 우리가 별제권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별제권은 유치권뿐만 아니라 전세권자에게도 저당권자에게도 그리고 뒤에서 나오는 가등기담보, 양도담보, 매도담보에도 인정돼요. 다시 말하면 별제권은 전세권을 포함한 모든 담보물권에 인정되는 권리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4번. 유치권은 법정담보물권이므로 유치권의 발생을 배제하는 특약은 그 효력이 없다. X. 배제특약이 가능하고도 유효하고요. 따라서 배제특약이 있다면 유치권이 뭐하지 않는 거죠? 성립되지 않는 거죠. 답은 4번입니다. 5번. 유치권이 성립하려면 피담보 채권은 변제기 있어야 한다. 맞는 지문이네요. 보시면 여러분들 이제 지문이 반복되고 있으면 알 수 있죠. 유치권에 대해서는 지문이 아주 반복적으로 출제되고 있는 거죠. 자, 8번. 유치권에 관한 다음 설명 중 잘못된 것은 1번은 불가분성입니다. 유치권자는 채권 전부의 변제를 받을 때까지 유치물 전부에 대하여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 맞는 지문이죠. 2번은 유치권자의 과실수취권이죠. 유치권자는 유치물의 과실을 수취하여 다른 채권보다 먼저 그 채권의 변제에 충당할 수 있다. 맞는 지문이죠. 3번도 맞습니다. 유치권자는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 유치물을 점유하여야 합니다. 4번이 답이네, 그죠? 왜요? 유치권도 경매권은 있죠. 따라서 이 4번 유치권자에는 경매의 권리가 없다. X가 되고요. 답은 4번입니다. 5번은 간이변제 충당권이죠. 정당한 이유가 있는 때 유치권자는 감정인의 평가에 의하여 유치물로 직접 변제 충당할 것을 법원에 청구할 수 있다. 맞는 지문이네요. 답은 4번입니다. 9번입니다. 유치권에 관한 다음 설명 중 타당한 것은 1번. 유치권은 채권의 성립과 동시에 성립하고 또 행사할 수 있다. X죠. 자, 이런 문제입니다. 요 시점에서 채권이 성립했고요. 요 시점에서 변제기예요. 다시 말하면 <clears throat> 건물을 수리해 주기로 하는 채권이 요 시점에서 발생했는데 한 달 후에 지급하기로 했어요. 그러면 성립한 때보다 변제기가 늦잖아요. 근데 유치권이 성립되기 위해선 반드시 그 채권에 뭐가 도래해야 돼요? 변제기가 도래해야 되는 거죠. 따라서 요 시점에 채권이 성립되더라도 변제기가 요 시점이라면 요 시점에서 뭐가요? 유치권이 성립하게 되는 거죠. 따라서 1번 유치권은 채권의 성립과 동시에 성립하고 또 행사할 수 있다는 질문은 X가 되네요. 2번 유치권자가 유치물에 대해 유치칠한 유익비 상환 청구권이죠. 자, 유익비는 목적물에 관하여 생긴 채권이니까 유치권이 성립해요. 다만 뭐가 도래해야 되죠? 변제기가. 따라서 유치권은 법원에 의한 상환기간이 허여가 인정됐어요. 한 달 후에 주라고 법원이 결정했어요. 그러면 요때 유익비 채권이 생겼더라도 유치권이 성립하는 시점은 상환기간이 도래했을 때잖아요. 이미 성립한 유치권은 소멸되겠죠. 따라서 상환기간의 허여가 인정된 때에도 소멸하지 않는다는 질문은 X가 되네요.
3번. 부동산에 대한 유치권을 등기하지 않으면 등기할 수 없습니다. 등기하지 않아도 됩니다. 따라서 소유자로부터 부동산을 양수한 제3자에게 대항할 수 없다는 지문은 X가 되겠죠. 4번. 유치권자가 채무자의 승낙 없이 유치물을 제3자에게 임대한 경우 유치권자가 취득한 차임은 자기 채권의 변제에 충당할 수 없고 부당이득으로 채무자에게 반환하여야 한다. 맞는 지문이죠. 자, 왜냐하면 제3자에게 임대하려면 채무자로부터 승낙을 받아야 되는 거죠. 따라서 승낙 없이 임대했다면 부당한 것이고 이때 취득한 차임도 결국 뭐예요? 부당이득인 겁니다. 따라서 이거는 정당한 과실이 아니기 때문에 변제 충당할 수 없고요. 부당이득으로 반환해야 되기 때문에 4번이 맞는 지문이고 4번이 답이 되는 거죠. 5번. 유치물을 유치하여 반환하지 않는 것은 피담보 채권 행사이므로 그 채권의 소멸시효를 중단시킨다. X죠. 반목적이네요. 답은 4번입니다. 10번입니다. 유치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임차인의 임차보증금 반환 청구권은 임차 건물에 관한 생긴 채권이라고 할 수 없다. 목조물에 관해 생긴 채권이 아닌 거죠. 따라서 보증금에 대해서는 유치권이 성립되지 않아요. 자, 물건에 관해 성립한 채권이 아니기 때문에 유치권이 성립하지 않는 것으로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거. 임차 보증금, 권리금, 매매대금이죠. 과거에는 보증금에 대해서 많이 나왔고요. 최근에는 매매대금에서 잘 나오고 있으니까 잊지 마셔야 되겠죠. 2번 점유를 침탈당한 유치권자가 점유회수의 소를 제기했어요. 자, 일단 유치권은 점유를 상실하게 되면 무조건 소멸하기 때문에 점유를 침탈당하게 되면 유치권은 소멸이 됐죠. 따라서 유치권을 이유로 반환 청구할 수는 없어요. 다만 유치권자가 뭐도 있습니까? 점유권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점유권을 이유로 반환 청구할 수는 있거든요. 그럼 생각해 보자고요. 요 시점에 점유를 침탈당했습니다. 그러면 유치권이 뭐가 돼요? 소멸이 되겠죠. 그죠, 여러분들? 근데 요 시점에서 점유권을 이유로 소송을 제기해서 반환 청구했어요. 그리고 요 시점에서 뭐죠? 점유를 회수하게 되면 소멸됐던 유치권이 뭐 하게 되는 거죠? 부활하게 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점유를 상실하는 순간 유치권이 뭐가 돼요? 소멸이 되고, 점유권을 이유로 반환 청구해서 점유를 회복하게 되면 소멸됐던 유치권이 새롭게 다시 부활하게 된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고요. 점유를 상실하고 있는 이 기간 동안은 유치권은 소멸돼서 없는 거거든요. 따라서 2번을 보시면 점유를 침탈당한 유치권자가 점유회수를 제기하면 유치권을 보유한 것으로 간주된다는 지문은 X가 되고요. 답은 2번이 되는 거죠. 3번 유치권의 발생을 배제하는 특약 유효하고요. 4번 피담보 채권이 변제기에 이르지 아니하면 유치권을 행사할 수 없고요. 5번 유치권자는 유치물의 과실을 수취하여 다른 채권보다 우선하여 그 채권의 변제에 충당할 수가 있죠. 답은 2번입니다. 자, 심화 사례 문제는 하나만 넣습니다. 왜냐하면 지문들이 반복적이거든요. 1번입니다. 갑은 자기 소유 X 건물의 전면적 수리를 을에게 의뢰하였고 수리비 채권이네요. 대금 지급길이 경과했음에도 그 대금을 지급함이 없이 수리를 완료한 을에게 건물의 반환을 요구한다. 다음을 들으면 틀린 거죠. 그러면 을은 목조물에 관해 생긴 채권, 수리비 채권이 있고요. 그 건물, 목조물을 점유하고 있으니까 을은 뭘 행사할 수 있는 거죠? 유치권 행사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1번. 을은 갑이 수리대금을 지급할 때까지 X 건물을 유치할 수 있다. 맞는 지문이고요. 유치권자에게 경매권이 인정이 되죠. 2번. 을은 X 건물을 경매할 수 있다. 맞는 지문이고 3번. 을은 X 건물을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 점유하여야 한다. 맞는 지문이죠. 자, 을은 목적물을 사용 수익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보존에 필요한 사용을 가능하죠. 따라서 4번. 을이 X 보존행위로 X 건물을 사용하는 것은 적법하고 정당한 것이니까 을은 갑에 대하여 불법행위에 기한 손해배상 책임을 지지 않는다. 맞는 질문이 되겠죠. 자, 요 문제 답은 5번이 됩니다. 자, 왜냐하면 유치권자는 물상대위권이 없죠. 자, 보시면 을의 과실 없이 X 건물이 소실됐어요. 목조물이 멸실됐네요. 을의 권리는 갑의 화재보험금 청구권, 이거 가치변형물이죠. 목적물이 멸실됐을 때 그 가치변형물에 계속 그 효과를 미치는 것을 우리가 물상대위라고 하는데요. 유치권자에게는 물상대위권이 인정되지 않기 때문에 을의 권리는 갑의 화재보험 청구권 위에 미친다는 질문은 X가 되고요. 답은 5번이 됩니다. 자, 좀 유치권에 대한 두려움 좀 버리셨나요? 정리만 잘하시면요, 충분히 문제 풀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고맙습니다.